음, 잘 닦았어, 주호가. 아유, 깨끗해. 깨끗하게 잘 닦았다. 진짜 잘 닦았어. 어, 거기도, 거기도, 거기도 뭐가 묻었어? 어, 거기도 묻었어?
이.
응. 묻었어? 거기 뭐가 묻어서 계속 닦았어? 잘 닦았어. 옳지, 잘 닦네. 옳지, 잘 닦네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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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닦네. 옳지. 어, 어, 엄마가 해줄게. 아, 주호가 주울래? 옳지, 옳지. 음, 잘 닦았어요. 아유, 깨끗해. 아유, 깨끗하게 잘 닦았어. 음, 잘했어. 음, 거기도 잘 닦았어. 어유, 꼼꼼해. 그렇지, 그렇지. 거기도. 아유, 꼼꼼해. 아유, 꼼꼼하게 잘 닦았어, 주호가. 옳지, 옳지. 옳지. 완전 잘 닦는다. 오유, 그렇지. 거기도 좀 묻어서 계속 닦았어. 옳지, 옳지. 잘 닦았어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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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유, 잘 닦네. 오, 잘 닦았어, 잘 닦았어. 잘 닦았어. 예. 저 또 더럽혔어. 닦아야겠다.